합집합을 구해달라는 건데요. 일단 A 집합이 있고 B 집합이 있으면 먼저 겹치는 거 교집합부터 확인해 보겠습니다. 여기가 교집합이거든요. 이건 교집합인데 겹쳐진 거를 먼저 찾는 거예요. 지금 A와 A가 겹쳐 있고요. A를 여기다 쓰고요. 그 다음에 C도 겹쳐 있죠. C도 겹쳐 있고 E도 겹쳐 있습니다. A, C, E가 여기 있고요. 그 다음에 이제 A집합에 A만 여기는 없고, 그 다음에 B하고 D가 여기 있네요. B하고 D가 여기 있습니다. 먼저 그림으로 1번을 표시해주면, 그래서 합집합은 A집합과 B집합을 전부 다 모아놓는 거예요. 그래서 A 합 B는 전부 다 모아보면 A, B, C, D, E가 되겠습니다. 이걸 전부 다 모아주면 됩니다. 자, 2번은 그림을 그려보면 A집합과 B 벤다이어그램으로 먼저 이렇게 그림을 그려보는 거예요. 6의 약수를 먼저 써볼게요. 1, 2, 3, 6. 그 다음에 겹치는 것부터 3, 6이 겹칩니까? 3, 6이 지금 겹쳐 있죠? 3, 6을 여기다 먼저 써주고요. 그 다음에 A집합은 9, 안 써준 거 3, 6, 없는 거 1, 2 이렇게 되겠죠. 그럼 합집합은 2번의 합집합은 겹쳐 있는 건 한 번만 쓰면 되는 거예요. 1, 2, 3, 6, 9가 되겠죠. 합해놓으면 A, B가 전부 다 합쳐놓으면 되는 거예요. 겹쳐져 있는 것은 한 번만 쓴다 이거죠. 그 다음에 3번 보면 A집합과 B집합을 그림을 그릴 건데, 제일 먼저는 겹쳐져 있는 거, B집합의 원소는 마이너스 2하고 1입니다. A집합의 원소는 4, 2 하니까 1, 2, 3, 4예요. 겹쳐져 있는 것부터 찾을게요. 1이 겹쳐져 있네요. 1 겹쳐져 있고 2, 3, 4. 2를 제외한 마이너스 2. 그래서 A 합 B는 마이너스 2, 1, 2, 3, 4 이렇게 되겠습니다.